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이입니다. 네, 오늘은 이월 베란다 다육이 아이들, 예, 한번 예뻐졌나, 예, 안 예뻐졌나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먼저 요쪽 아이들부터요. 하리노사, 누벨라, 아, 박하장 꽃이, 예, 제법 많이 피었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 요렇게 보여드리고, 어, 저 꽃대를 잘라줄까 합니다. 예, 꽃대 잘라주고 또 그걸 버리는 게 아니고 저 꽃대, 어, 잘라는 거를 꽃병에 요래 꽂아 두시면은 한참 동안 꽃을 볼 수 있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예, 또 너무 오랫동안 꽃을 보면은 저 박하장 몸체가 또 너무 아이가 힘들어하죠. 예, 그래서 오늘 영상 찍고, 예, 꽃대를 좀 잘라줄까 합니다. 예, 예쁘죠? 그리고 예, 머니메이크금, 베이비핑거, 예, 성령삼두, 예, 요렇게, 어, 쪼글거리는 아이들은 제가 어제 하고 오늘 아침에, 어, 찾아서 물을 좀 많이 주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물 주는 아이들은 또 짱짱해졌고 핑크베라도 많이 짱짱해졌죠. 예, 또 물 안 주는 아이들은 또 환기를 많이 시켜서 창문을 열어두면은 또, 어, 나름, 예, 또 짱짱해지죠. 예, 요쪽, 예, 이 단째에 있는 아이들도, 예, 괜찮네요. 요 이 단째에 있는 아이들은, 어, 회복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예, 여름부터 조금 안 좋았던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 회복하는 아이들이 많답니다. 예, 나중에 제가 요 아이들만 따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요쪽에 아이들도, 예, 예쁘죠? 문스톤, 토리마넨시스, 골드동운, 정난, 퓨베센스. 퓨베센스가 물 한번 주었더니, 예, 꽃대는 싱싱하게 더 올라온데, 어, 저 보랏빛이 많이 푸르러졌죠. 예, 요렇게 해서 또 보랏빛으로 또 물들이면 된답니다. 예, 물을 줬더니 많이, 예, 푸릇푸릇해졌네요. 예. 뮤엘렐리, 예, 완전히 얼굴이 다져진 얼굴이죠. 문페어리, 예.
용월도 풍성해졌고, 흑사는 지금, 어, 내 세상이다 하고 있죠. 예, 물 한번 줬더니, 예, 완전, 어, 자기 세상 같네요. 예. 이제 요렇게 오늘 좀 햇빛 많이 쬐어줬거든요. 예, 내일 또 더 쬐어주고 하면은, 예, 요 아이 색감이, 어, 초콜릿색 있죠. 예, 그렇게 변한답니다. 예, 그때 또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네. 문가드니스 철화, 예. 멘도사. 예, 요쪽 아이들은 물 진짜 안 들죠. 예, 그런데 지금 이제 이월 지나서 삼월로 요렇게 또 지나가는 그런 계절에는 또 요 자리가 햇빛이 또 많이 들어온답니다. 예, 그때까지 또 뭐 조금씩 한 번씩 햇빛도 이동해 주었다가, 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파피스 로즈 철화가 어제 물 줬는데, 예, 물을 다 흡수했네요. 위덕이 다 말랐습니다. 예. 그리고, 예, 요쪽 아이들 쪼글거리는 아이들, 예, 어, 오늘 오전까지, 예, 다 찾아서 물을 주었답니다. 아, 예, 시트리나 요 아이도 제가 오늘 아침에 물 주었네요. 예, 예쁘죠, 색감이. 시트리나도 오늘 물 주었고, 소인제금은 어제 물 주었죠. 아, 메비나금 요 아이 오늘 물 주었답니다. 예, 조금 잎장도 말랑거리고 화분이, 예, 너무, 어, 마른 관계로 진짜 가벼웠어요. 예. 우리 이웃님들 화분을 들어서 이렇게, 어, 가벼울 정도로 그렇게 됐으면 아이들 완전 흙이, 예, 수분이, 어, 너무 말라 있는 상태죠. 예, 그래서 요 아이, 예, 오늘 또 물을 주었네요. 라오이, 예, 아우, 이제, 어, 제대로 자리, 자리 잡은 것 같네요. 예. 작은 푸베센스, 예, 요 아이도 꽃대 물고 있고, 아우레신스 요 화분에 해줬더니, 어, 굉장히 짱짱해졌네요. 예. 예, 우리 이웃님들 분갈이 하시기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예, 조금 뭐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은, 어, 좋은 흙으로 분갈이 해주시면은, 예, 요렇게 금방 회복이 되네요. 예, 화분도 조금, 어, 덜 마른 곳에 심어주고, 예, 어, 요렇게 해주었더니 아이가 훨씬 이쁘네요. 아우레신스. 예. 수도, 예, 물을 머금고, 예, 투명해졌죠. 통통해졌죠. 예.
방울복랑금 잘 자라네요. 예. 옵투샤도 예, 짱짱해졌어요. 예. 발레리나, 어, 요렇게 발레리나는 물 먹고 요 상태에서 물이 들 것 같네요. 예. 샐러드볼도 예, 물 먹고 잎장이 예, 힘없던 잎장이 다 물을 머금었네요. 예, 샐러드볼. 벤바디스, 예. 온슬로우, 치셀송, 애플버드. 아, 애플버드 요 아이를 오늘 햇빛 신경을 좀 덜 써주었네요. 예, 그래도 나름 요 자리도 뭐 조금 환한 빛이 드니까, 아, 요 아이 내일은 더 햇빛 있는 쪽에 좀 내놓아야 되겠네요. 예. 집시, 파피스 로즈 철화, 요쪽 아이들도 예. 지금 화이트 그리니가 굉장히 예뻐졌죠. 예. 체리, 예, 물 주고 괜찮네요. 바닐라비스도 예뻐지네요. 예. 바날, 바닐라비스 요 아이가 참, 어, 예쁜 아이죠. 예. 지금 주름이 좀 많이 졌는데, 어, 요 아이가 조금, 예, 웃자랐는 관계로 요 아이 아직 물을 안 주었답니다. 예, 좀 더, 예, 더 하늘로 잎장이 올라오고, 예, 저 아랫 잎장이 좀 마른 아이가 하엽이 지도록 하면은 요 아이가 더 예뻐진답니다. 예, 제가 요 상태에서 물을 안 주면은 저 아랫 잎장들이 층층이 많죠. 예, 저 아이들이, 어, 말라서 하엽이 질 거거든요. 예, 요쪽에는 하엽이 지금 한 장 졌죠. 예, 작은 아이. 예, 저렇게 하엽이 져서, 어, 그렇게 되면은 요 위에 얼굴이 더 예뻐진답니다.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어, 제가 또 분갈이 한 지도 요 아이는 오래되었고, 어, 요런 아이들은 물을, 예, 안 주는 게 좋답니다. 예. 그리고, 아, 소인제 통통해졌죠. 예. 예쁩니다. 예, 소인제. 아이들 다 예쁘죠. 예. 패션, 프랭크 슈퍼클론, 에둘리스, 캉캉, 백몽, 비올라센스, 밀리패드. 라울이 조금 물들기 시작하죠. 예. 어, 라울은 또 물 안 들어도 예쁘죠. 예. 이 베란다에서 키우는 거는, 어, 라울은 물을 제가 예쁘게 못 들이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여기에, 예, 만족하고 그냥 키운답니다. 예전에 한번, 예, 어, 굉장히 분갈이 안 해준 아이들은, 어, 물을 한번 들인 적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 분, 어, 분갈이를 오랫동안 안 해준 아이가 물 한번 들고는 그 다음 해에, 어, 좀 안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베란다에서 이 라울이 물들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 라울은 노숙이 제일, 어, 좋다고 하죠. 예, 아니면은 베란다, 예, 저 창틀 걸이대나, 예, 그렇게 해주시면은 물이 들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예쁘죠, 라울은. 예. 어제 물 준 선버스트 철화. 예, 예쁘죠. 예. 요쪽 아이. 예. 시모야마 콜로라타 물 주었네요. 예. 물 주고 얼굴이 깨끗해졌죠. 예. 그리고 요 방향을, 어, 뒤쪽으로 바꿔 놓았답니다. 예, 한쪽이, 어, 입장이 조금 다르죠. 예, 그래서, 어, 조금 한쪽 방향만 있는 것 같아서, 예, 바꿔 놓았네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 예, 얼굴이, 어, 비대칭 예래 조금 안 좋, 한쪽이 안 좋으면은 그 있던 방향을 반대쪽으로 바꿔 놓으시면은, 예, 그 아이들이, 예, 또 예쁘게 자란답니다. 예. 독일 샴페인, 예, 독일 샴페인 속입장 조색, 어, 저렇게 나는 게 굉장히 예쁘죠. 예, 독일 샴페인의 예, 특징이죠. 예. 화이트 그린이 요 두 아이도, 예, 분지도 많이 하고 예쁘죠. 분칠도 많이 하고, 예, 예쁩니다. 마디바 어제 물 주었더니, 예, 굉장히 생생해졌죠. 예. 제가 요 아이는 바짝 물을 더 말려서 제가 물 주었답니다. 예전에 물을 한번 일찍 주어서 제가 요 잎장이 완전 길어질 뻔했죠. 예, 그때 그 경험이 있어서 많이 말려서 주었더니 아우 예쁘네요. 예. 예, 아이시그린 색감 예쁘죠. 예.
매직잼 골드도 아직 예, 물이 그대로입니다. 예. 고양이 화분, 양이 화분, 예. 트럼펫 핑키. 트럼펫 핑키는 제가 요 아이를 자꾸 건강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예, 물 들려고 그러면은 예, 내가 제가 좀 또 물 주고 이랬더니 예, 잎장은 많이 예, 짱짱하고 튼튼해졌는데 그 대신 물은 예, 안 들죠. 예. 그래도 저는 물 드는 것보다 요 아이 짱짱하게 만드는 게 우선이죠. 예, 그래서 요 트럼펫 핑키 요 잎장이 굉장히 튼튼해졌죠. 예. 이렇게 해서 또 물들이면 되죠. 예. 아, 요쪽 아이들. 요쪽 아이들도 예쁘죠. 예. 아미산 오늘 제가 물 주었답니다. 예, 저 아이가 물이 말라서 건드리니까 예, 흔들흔들 움직여요. 예, 요 아이는 어, 물 주는 그 시기를 제가 그렇게 판단한답니다. 요, 저, 어, 몸체를 이렇게 살짝 건드려 보면은 어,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러면은 요 아이가 어, 물이 굉장히 말랐다는 예, 그런 그거예요. 예, 그래서 아미산은 예, 물 주는 시기를 살짝 건드려 보면 안답니다. 리톱스, 예, 궁둥이들, 예. 저 아이 굉장히 작은 아이, 아이들이었죠. 제 예전 영상 보면은 저 아이를 실생으로 예, 아주 진짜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와서 예, 많이 컸네요. 예. 그 자랄까 예, 그, 걱정되던데 자라네요. 예. 블루빈스도 잘 있고 예. 아메치스 예, 잘 있네요. 예. 미니 염자, 황금사 선인장, 예. 무당벌레도 잘 있네요. 네. 메비나 예, 예쁘죠? 잘 있습니다. 파랑새도 예, 조금 치마 입은 것 하지만 파랑새의 특징이죠. 예. 괜찮고 다빈치 코드, 예. 오베사, 예. 이렇게 잘 있네요. 예. 블루스프라이즈, 예, 요 아이도 잘 있네요.
아, 후레누가 물 한 번 줬더니 완전 돌처럼, 예, 변했더라고요. 예, 굉장히 요 아이 말랐는 아이라서 제가 물을 주었죠. 완전 돌처럼, 예, 지금 굉장히 단단하답니다. 샬롯. 아메치스 요 아이도 많이 예뻐졌죠. 예, 여름에 찌질했던 아이죠. 예, 얼굴이 많이 예뻐졌습니다. 이 이월에 베란다 아이들도, 예, 울긋불긋하게, 예, 예쁘죠. 예. 예쁘네요. 요렇게 이제, 어, 조금 며칠 있으면은 날씨가 또 조금, 어, 추위가 온다고 하는데, 예, 우리 이웃님들 지금 따뜻하다고, 어, 거리대에 또 조금 내놓으신 분들도 많죠. 예, 날씨 체크 잘 하셔서, 예, 아이들, 예, 때에 맞춰서 또 들여주시고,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예, 예쁜 아이들, 예, 요렇게 보여드렸네요. 네. 아, 요쪽에 새로 들인 아이들, 예, 라울 요 아이, 예, 새로 왔는 아이라서 아직, 예, 저쪽 아이보다 더 부리딩딩하죠. 예, 다져야 되고, 원정도감 마리아도, 예, 요쪽 자리에서 잘 있네요. 나나우쿠미니, 예, 데비는, 예, 물을 지금 더 들어야 되고, 예. 요 잇꽂이 아이들도 잘 있죠. 예. 잇꽂이 아이들 더 많이 얼굴이 많이 나오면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예. 예, 이월 들어서, 예, 베란다 아이들, 예, 한번 또 보여드렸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